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도 MC로 찾아뵙게 된 플레임즈에서 에드몬드 역을 맡은 반정모입니다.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네. 비밀스럽고 뜨거운 여정의 첫 불꽃을 피워주신 관객 여러분께 간단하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어제는 제가 먼저 감사 인사를 드렸으니까요.
네.
오늘은 우리 혜주 배우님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부터. <laughs> 공연보다 더 떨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메레데스 역의 전혜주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작품에서 막내로서 제가 오빠 언니들에게 정말 많이 배우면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정말 힘들지만 알차게 정말 행복한 연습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아직도 모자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희가 9월까지 정말 하나하나 더 재밌는 요소들과 더 좋은 것들을 찾아 나갈 거니까요. 정말 찾아 나갈 거니까 계속 바라봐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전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저 이거 떨려가지고 언니 오빠들 무슨 말 했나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예, 뭐지? 그 뭐더라?
이거 뭐예요?
그 요즘 애들 막 날아다니는 러브버그 같은 무슨 공연이라고 했다 하더라고요.
러브버그.
네, 러브버그 같은 이 주위에 계속 있고 계속 생각나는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<laughs> 부끄럽네 갑자기. 자, 네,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하는 플레임즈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으로는 우리 재웅 배우님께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릭 역할을 맡은 최재웅입니다. <laughs> 네. 이 피가 너무 흥건해가지고 이걸 <laughs> 입었어요. 원래 벗고 하려고 했는데 또 빨래를 또 해야 돼. 우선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너무 재밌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. 같이 얘기 많이 나누고 또 많이 고민하고 연출님이랑 막 얘기 나누면서 그러면서 찾아가는 그런 행복감이 너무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무대하면서 더 찾을 거라고 믿고 있고, 요즘에 느끼는 게 연기가 참 재밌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정말 재밌고 계속 재밌고 좋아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앞으로 더 잘 찾고 재밌게 할 테니까 여러분 끝까지 잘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면 플레임즈 연습을 이제 하게 되면서 만나보고 싶었던 이제 배우들도 만나고 또 이제 창작 초연을 이제 하게 되면서 되게 초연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좀 매력들이 있잖아요.
네.
그렇죠.
그걸 하면서 또 배우들끼리 더 끈끈해질 수 있었고 또 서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제 작품 활동을 하는지 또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도 있었고 그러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재웅이 말대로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또 힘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9월 14일까지 이 극장에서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요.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뮤지컬 플레임즈는 SH 아트홀 9월 14일까지 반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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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전을 거듭할 예정이니까요. 많은 관심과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의심과 불꽃이 피어나는 순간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들어가기 전에 우리 또 포토타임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기서부터 올까요? 자,
이렇게, 이렇게.
아, 좋아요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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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습니다.
아,
준비.
뭐,
포즈는 그럼 이렇게는 재웅이가 하고 싶은 포즈를 알려주시고요. 혜주가 이렇게 하죠.
음,
제일 좋아요.
호랑이인가요?
아니요. 불.
불.
불꽃?
자, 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<laughs> 네, 혜주 씨.
여기 혜주 뭐 하죠?
어떤 거 하면 좋을까? 하트를 만들까요?
뭐죠? 아, 좋아요.
네.
어?
이거 맞나?
아, 이거 맞아요?
뭐죠?
사실 저는 몰라요. 자, 근데 얼굴이 안 보이세요.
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얼굴 집어넣을까요?
그럼 제가 뒤로 빠질게요. 둘이 넣으실래요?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오케이.
자, 여기는
네.
뭐 말죠? 이 고양이 할까요? 고양이.
고양이.
고양이 어떻게? 아, 고양이?
네.
좋아요.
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리고 저 위에 또 계시죠?
저기는
저희 계시는 것 같아요.
잘 안 보여가지고. 네.
근데 공연이 공연인지라 재밌는 건 하면 안 되잖아요. 그죠?
위에 한 1,000명 계신 것 같은데. 자, 하죠.
어떤 걸로 하시겠어요?
저는 플레임즈만 아니면은 애벌레처럼 하고 싶은데.
애벌레요?
애벌레요?
네. 근데 플레임즈니까 하지 마요.
애벌레가 뭐죠? <laughs> 아니, 근데 하죠 한번.
<laughs> 아니, 머리 똥똥똥 이거 있잖아요.
애벌레가 뭐죠? 아, 네네네. 혜주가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아니에요. 근데 저희 플레임즈 멋있잖아요.
아니, 애벌레 멋있어요.
애벌레 <laughs> 멋있긴 해요.
애벌레 멋있어요.
그럼 제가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.
네.
얼굴 이렇게 갖다 대는 거예요? 아니면
머리만 동동 있으면 될 것 같은데.
냄새 좀 맡아도 되나요?
조심해주세요.
나가지고.
그럼 제가 그럼 뒤로 빠질게요.
자, 됐나요?
네. 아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됐다.
자, 위에 하트 한 번 더 하시고 가시죠.
네. 자, 그럼 손잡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면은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세요.
<laughs> 가시죠. 조심히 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